안녕하세요. 더블파트너스입니다. 어, 며칠 사이에 날씨가 너무 추워졌네요. 여러분들, 우리 회원님들 건강 조심하십시오. 환절기에 특히 그 우리 회원님들 중에는 이제 연세가 많으신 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미리 공지해드린 대로 오늘은 에이치디 프로라는 회사가 코스닥에 상장을 하지요. 이 에이치디프로는 어, 사장인, 사장이 공동대표예요. 어, 정진호 씨하고 고윤화 사장님이 계시는데, 이분 사장님이 이제 회사 소개를 주는 그 회사에 이제 올려놓기를, 에이치디프로는 이천사 년도에 어, 사업을 시작을 했고 십 년간의 뛰어난 어, 아이디어, 아이디어를 많이 개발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미주와 유럽, 러시아, 아시아, 중동, 뭐 세계 각 한 백여 개국에 어, 수출을 하고 있는 회사로 성장을 했답니다. 설립 이후 에이치디프로가 세계 글로벌 시장에서 특허를 받은 건이 어, 다섯 건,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 이제 특허를 출원한 게 백이십 건 정도가 된다 그러죠. 엄청난 회사예요. 사실은 이렇게 십 년 동안에 이렇게 기술적인, 음, 특허를 취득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이렇게 국내 출원 그리고 세계 시장 백여 개국에 수출을 한다는 것은 그만큼 이 회사가 부가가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 보니까 지금 현재 보니까 회사의 재무구조를 그래서 봤어요. 제가 재무구조를 보니까 아, 재무구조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더라고요. 아직까지는. 아, 작년 매출액이 육백육십억 정도, 그 다음에 순이익이 이십칠억이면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거죠. 아, 공모가를 보니까 기업이 상장을 하기 위해서, 어, 증권, 어, 거래소에 이제는 우리 회사 가치를 얘기한 게 칠천팔백 원에서 팔천구백 원 사이에 이제 이렇게 냈지 않습니까? 어, 요, 그, 증권거래소 승인을 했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확장가가 팔천구백 원에 됐죠. 팔천구백 원에 돼서 경쟁률이 어마어마합니다. 팔백사십삼 대 일. 물론 일반 시-, 그 투자자들한테 낸 거는 삼십만 주 정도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경쟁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 어, 시초가 형성 과정은 여러분들이 알-, 잘 아시는 것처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전 여덟 시부터 아홉 시 사이에 매수 매도 물량을 수합을 해서 시초가를 형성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현재 시간 사십이 분, 앞으로 한 십팔 분 정도 남았는데 매수가가 구천십 원, 매도가가 구천백 원, 이백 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의 적정 주가는 회사에서 최고 주가로 생각하는, 그러니까 회사에서 그렇게 냈으니까요. 회사에서 최고 주가로 생각하는 팔천구백 원에 애널리스트를 포함한 각종 기관들이 승인을 팔천구백 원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 회사에서 청구한 청구 예정가의 최상단에 이제는 상단에 이제는 그 가격으로 어, 승인을 한 거죠. 이렇게 해서 팔백사십삼 대 일. 그러면은 만 원씩 잡아도 천만 원 정도, 어, 이제 내야, 팔백만 원 정도 내야 한 주를 받은 거로 쉽게 생각하면 그런 건데, 지금 현재, 어, 확장가가 팔천구백 원인데 구천백 원 팔자 물량이 지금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회사에서 기대하고 있는 만큼의, 아, 오늘 장은 그렇게 크게 성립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회사에서도 그런 걸 알 거 아닙니까? 팔천구백 원의 확장가가 됐으니까 오늘, 음, 매수세가 좋으면 만 얼마까지 갑니까? 만 칠천팔백 원. 만 칠천팔백 원이 시초가 상, 상한가예요. 그러면 장이 열려갖고 삼십 퍼센트 위아래로 간다 볼 때 얼마입니까? 만 칠천 원, 한 오천 원이 더 올라가는 이만 삼천 원까지도 볼 수 있는 주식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지금 현재 구천백 원의 매도가, 뭐 회사 가치 정도로 이제 나왔다고 생각이 들고요. 회사에서 추구하는 가치보다 좀 조금 올라가 있는 상태로 나온 거죠. 일단은, 어, 공모를 통해서 받으신 분들은 현재 지금 현재는 아직까지는 플러스 쪽인데, 어, 생각만큼의 이득은 수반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지난번에 엘아이지 넥스원 때 제가 그 매수하는 과정도 보여드렸고, 이 정도 수준에선 사도 된다 해갖고 뭐 사고 막 물도 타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 바람에 아마 그날 사신 회원들은 많은 이득을 보셨죠. 어쨌든 지금, 어, 그동안에 한 사십 개 정도가 이제는 상장이 됐는데요. 저희들이 방, 방송을 했는데 지금, 아, 이 저 한 열 개 정도만 기대하는 이상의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나머지 한 삼십 개 정도는 그 수준에서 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사에서 공모가로 측정을 하고 회사에서 청구된 가격 그 수준에서 머물고 있으니까요. 회사의, 회사나 그 다음에 거래소나 정확한 <clears throat> 가치를 판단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가치를 판단해서 최상 밴드보다는 조금 밑으로 내려주는 게 일반 투자들한테 한 좋은 영향이 있을 것으로 저는 생각을 들어요. 어쨌든 오늘 음, 구천 지금 백 원에서 이백 원으로 올라갔네요. 구천이백 원 정도의 지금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수량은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지금 전체 물량이 오백칠십사만 사천 주. 그러니까 오백칠십사만 주 이 중에서 <coughs> 대주주가, 대주주가 지금 코스닥 상장 기업인 아이디스입니다. 아이디스에서, 아이디스에서 사십육 퍼센트, 나머지 다섯 분 정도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해갖고 전부 오십오 점 육 퍼센트가 지금 완전히 대주주 물량으로 묶여 있으니까 한 지금 오백칠십만 주 중에서 오백, <coughs> 이백만 주 정도가 오늘 시장에 나온다고 봐야죠. 거기에 이제 뭐 캐피탈이나 그 다음에 저축은행이나 투자클럽들 이런 데서 또 약간의 보호 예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거 생각을 하면은 오늘 한 백만 주 정도가 나온다고, 최대로 나오는 게 한 백오십만 정도 주로 잡았을 때 지금 구천이백 원에 지금 사천 주가 매도세가 있고, 물량이 지금 사자 그런 게 없어요. 사자가. 사자가 없는 건 뭘 얘기하는 겁니까? 더 떨어질 가능성도 있다 하는 얘기가 되는 거죠. 지금 현재, 어, 여기에 보니까 저 화면을 보시면, 화면을 보시면 지금 구천백팔십 원에 열두 주 사자 들어와 있습니다. 구천백오십 원에 오십 주. 그러니까 사자 물량이 없어요. 그럼 사자 물량이 없는 거는 결국은 더 떨어질 거로 예상이 되고요. 어, 이 회사의 이제는 가치를 한번 더 생각을 해봅시다. 이천사 년에 이월에 이제는 했고요. 이 회사는 씨씨티비 카메라 이쪽에 아주 기술력이 뛰어난 것으로 이제는, 어, 회사 사장님이, 어, 인터뷰를 통해서 말씀하신 거니까 거의 백 퍼센트 맞다고 믿어야죠. 그리고 이제 뭐 세계 특허 출원을, 어, 여러 개 해주는데 그 중에서 특허를 받은 게 다섯 개, 그 다음에 백이십 개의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특허가 있는 것 같고요. 어, 지금 현재 <clears throat> 대주주가 아이디스라고 그러고 대표는 두 분이시고, 그 다음에 디지털 영상 저장 업체가 이제 아이디스 아니에요? 여기에 전 최대 주주고 공모주 중에서, 어, 고대표, 대표가 가지고 있는 지분이 이십사만 팔천 주. 그러니까 그 중에서 일부를 떼어서 이게 우선주로 취를 해서 상장에 이제는 보구주 그죠? 구 주 며칠로 올렸지 않습니까? 구 주 며칠로 올렸기 때문에 오늘은 뭐 물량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물량은 그렇지만 않은데 가격이 회사 대표께서 말씀하신 그 가격, 그, 그 회사의 기술력을 대체로, 어, 투자자들이 지금 이제 뭐 수용을 하지 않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아, 오늘 장세를 보면 글로벌 장세는 지금 미국이 지금 뭐 한 오 일째 지금 조금씩이라도 올려가고 있고, 시월에 금리 인상은 뭐 물 건너 갔다고 다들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건 아직 변수입니다. 그리고 또, 어, 여러 가지 이슈 중에 있지만 석유가, 석유 있잖아요. 석유가 작년 생산, 그러니까 올해 생산량이 지금 십일만, 어, 수요보다 공급이 너무 월등히 많다 보니까 오늘 폭락을 했습니다. 거의 오 퍼센트 정도의, 어, 브렌트유하고 어디 있습니까? 그런 유기 석유가 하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원자재 물가가 하락을 하고, 구리 중국 시장은 그 대신 그 연휴 칠 일간의 연휴를 지난 후에 연 삼 일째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상승폭도 한 삼 퍼센트대 이렇게 충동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시장은 글로벌 시장에 이제 문제가 있는 거죠. 미국장이 좋아도 중국장이 좋으나 그 따라가지를 못하는 거야, 그만큼. 하여튼 우리도 지금 코스피가, 아, 대, <clears throat> 물량이 큰 기업들이 지금, 어, 상대적으로 삼성전자의, 어, 삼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영업이익이 칠조 이천억이 나왔지 않습니까? 서프라이즈. 아주 그냥 놀랄만한 성, 성장을 해서 천 그 성장 발표한 단날 삼성 그 큰 주식이 팔 퍼센트 이상 올랐지 않습니까? 구 퍼센트대 올랐으니 엄청난 거죠. 그런데 코스피는 거기에 영향을 또 받지를 않았어요, 거의.
장 시작 십 분 전입니다.
뭐 이런 가지 여러 가지 일들을 보면 지금 어저께는 포스코 같이 <clears throat> 그, 그 조선주 아닙니까? 포스코 우리나라의 최고의 조선주인데 하방 쪽으로만 내려가던 게 갑자기 팔 퍼센트 올라갔고요. 또 금융주, 보험주가 또 이렇게 올라가고 순환매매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코스피에서 순환매매가 일어난다는 얘기죠. 코스닥은 지금 며칠째 지금 계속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코스닥은, 어, 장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단지, 어, 파-, 시월 말경 정도 되면, 시월 지금 거의 중순 아닙니까? 중순에서 말경 쪽으로 가게 되만 하면 삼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되면서 완전 코스닥에 괜찮은 종목들이 뛰어 올라가지 않겠느냐. 그 중에서 선두주자가 그동안 낙폭이 컸던 의약주, 의약주가 요즘에, 어, 상장되는 거를 보면 뭐 상장되고 안 되고 간에 일단 지금 현재 의약 주식들, 화장품 주가들이 거의 반토막 나는 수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들 종목들이 다시 재상승을 하게 되면 중국이 어저께 양적 완화를 발표를 했기 때문에 상승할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그러나, 어, 순환해서 갈 건지 아니면 어, 의학과, 어, 중국이 한국의 의학을 따라오려면 아직도 멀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의학 쪽은 메리트가 있고 <clears throat> 화장품 쪽은 거의 기술 수준이 거의 많이 따라왔기 때문에 그동안 많이 누렸던 화장품주들의 그 급반등은 좀 어려워 보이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합니다. 이건 저 제 개인적인 소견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그런 거 좀 주의하시고요. 지금 에이치디 프로는 씨씨티비 시장에서 세계 각국 십 년 차잖아요. 이천사 년에 설립을 했으면 지금 십 년 차 기업이 세계 백 개, 백 개, 백여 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다. 그 다음에 글로벌 시장에서, 글로벌 시장에서 다섯 개의 특허와 백이십 개의 기술 인증을 받았다는 것은 이 회사는 앞으로 가능성이 있는 회사잖아요. 어, 그러니까는, 어, 저가 볼 때 이제 사장님의 말씀이니까, 어, 신뢰를 하고, 우리 투자자들은 일단은 오늘, 음, 이게 오늘 처음 상장하는, 그러니까 인사하는 날이에요. 쉽게 얘기해서 에이치디 프로가 그만큼 회사가 성장을 해서 이제 우리나라 국민들한테 내놓는 첫날이니까 이게 정당한 가치를 받아야 된다는 거는 확실하게 맞아요. 정당한 가치를 받아, 받아야겠고요. 그 다음에 이 회사가 앞으로 계속 우리 투자 코스닥에 남아서, 어, 우리 투자자들한테 기쁨과 웃음과 슬픔과 뭐 희로애락을 다 주겠죠. 될 수만 있으면 이 회사가 사장님이 발표한 것처럼 그러한 기술력을, 단단한 기술을 갖고 있다 그러면 앞으로의 발전을, 발전을 기대해 봅니다. 어쨌든 오늘 시장은 미국이 올랐지만 지금, 어, 엠아이, 엠에스시아이 한국 지수는 한 영 점 삼 퍼센트 하락을 나타내고 있으니까 오늘 지금 그것도 그대로 반영이 돼서 코스피 예상지수가 마이너스 이 점 이팔, 어, 코스닥은 마이너스 일 점 팔구 이렇게 예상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오늘 <clears throat> 에이치디프로가 지금 현재 구천 원에, 구천 원에 팔자가 만주가 넘어섰어요. 그러면 확장가가 팔천구백 원이니까 지금 남은 시간이 육 분, 육 분 남았습니다. 더 내려가면 좀 문제가 되겠죠. 어쨌든 오늘 우리, 어, 회원님들 중에 이제 새로 신규로 참여하시는 분들이 오늘은 없어요. 기존의 회원님들, 어, 오늘은 스스로 안다를 알아서 판단을 하시고요. 지금 한 사십 회 방송 정도가 나갔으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판단 능력이 있을 거라고 충분한 교육이 됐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이 상장 방송을 통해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이제 이제는 순발력을 키우는 게 이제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수요 밴드, 그러니까 수급 밴드가 어느 정도야. 그러니까 매수와 매도의 경쟁력이 어떻게 되느냐, 이거를 좀 판단할 때가, 어, 조금씩 배워가야 될 때가 이제 온 것 같죠. 지금 현재, 어, 늘 강조하고 있지만 매수가 많아야, 매수가 많아야 주가는 올라가는 거죠. 근데 매도가 많다. 그러면 주가는 떨어지게 돼 있어요. 지금 현재 구천 원에 화면을 보시면 구천 원에 만 칠천 주가 몰려 있어요. 만 칠천 주. 근데 지금 사자는 팔천구백구십 원에 한 주. 그러니까 이게 이제는 그 더 내려갈 거라고 생각이 되는 거예요. 시초가에서, 시초가까지는 뭐 어떻게 형성되든 간에 시초가에서 다시 어려움을 당하면 안 되니까, 그때 이제 이게 지금 물량이 아직 오 분 남았으니까 여기 회사를 지원하는 지원 세력이 있을 거 아닙니까?
장 시작 오 분 전입니다.
이 세원, 지원군들이 아마 좀 달려들 것으로 생각이 돼요. 조금 더 기다려 보시고요. 일단은, 어, 팔천구백구십 원에 한 주 사자. 이게 지금 아무것도 아니고 누가 살 사람이 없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이 회사를. 그만큼 홍보가 덜 된 건가요? 아니지요. 난 홍보 덜 됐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증권거래소에서 이천십오 년도 하반기에는 어, 상장하는 회사를 좀 늘리겠다. 그러니까 너무 상장하는 회사가 많으면 이런 패턴이 올 수도 있는 거죠. 어, 지금 이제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팔천구백 원대로 떨어지니까 막 들어오기 시작. 화면을 보십시오. 팔천구백 원대 그러니까 사자가 이제 밀려 들어오기 시작하네. 슬슬 사자가 밀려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자, 아, 여러분들 요때가 상당히 중요할 때예요. 사실은 팔천구백삼십 원에 그러니까 사자 물량이 생기니까 주가가 조금이라도 올라가잖아요. 지금 자, 팔천팔백구십 원, 팔천구백 원. 그러니까 시-, 저 확장가의 매도가 사만 사천 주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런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확, 확장가에 저렇게 이제 공모를 통해서 받은 사람들을 저렇게 내놓겠습니까? 저렇게, 저렇게 못 내놓죠. 근데 사만 구천 주가 한꺼번에 팍 폭탄으로 들어온 거잖아요. 폭탄. 폭탄으로 팔천구백 원에 나왔으니까, 어, 이거는 아마 뭐 보호예수가 안 돼 있는, 어, 그 저축이나 캐피탈, 그러니까 투자클럽 이런 데서 아마 나오는 것 같아요. 물량이 지금 저 그동안에 이제 여덟 시부터 지금까지 지켜보다가 올라갈 생각 거의 수요가 없지 않습니까? 살 사람이 없는 거예요. 살 매수량이 적으니까 바로 이분들은 권리 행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보호예수가, 아, 참 그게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보호예수가. 그러니까 대부분이 그 투자 클럽이나 이렇게 소규모 투자 클럽은 상관이 없어요, 사실은. 뭐, 뭐, 그런데 이제는 뭐 이렇게 은행권 이런 데서 그 권리를 주장하게 되면 주가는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이게 오늘 확장가에도 미치지 못하게 생겼는데 어쨌든 팔백사십삼 대 일이라는 경쟁을 뚫고 확장을 받으신, 공모를 받으신 회원님들, 아, 좀 안타깝기는 하네요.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주식이 오늘 하루로 끝나는 건 아닙니다. 이 오늘이 뭐 얼마에 되든 간에 시초가가 이제 첫 인사하는 가격이에요. 첫 인사하는, 우리 투자자들한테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는 가격이니까 이 가격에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사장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회사가 기술력이 그만큼 크다. 그러면은 주가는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주가는 올라가게 돼 있고요. 어, 기술력이 단단한 회사라 그러니까, 어, 주가는 뭐 제자리를 찾아갈 겁니다. 어쨌든 지금 오늘, 어, 팔천육백사십 원에 이만 사천 주 가격이 <clears throat> 자꾸 떨어지네요. 자꾸 가격이 떨어지니까 안타깝죠. 지금 현재 시간 이 분 정도, 어, 이 분 정도 남았습니다. 이 분 정도 남았는데 가격이 너무 떨어지네요. 상장 방송을 하면서 지금 이때가 제일 안타까운, 아, 지난번에 내 엘아이지 넥스원은, 엘아이지 넥스원은 그래도 대기업이기 때문에, 어, 시초가 형성되자마자 떨어졌다가 바로 반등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회원님들, 보신 회원님들도 많은, 어, 수익을 올렸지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떻든 팔천육백사십 원에 만 육천 주. 자, 주 차트는 이분봉으로 만들어 주시기 바래요. 차트는 이분봉으로, 이분봉으로 놓으시고 이 차트를 보면서, 어, 일 분 전입니다.
장시작 일 분 전입니다.
차트를 보시면서, 어, 그동안에, 어, 사-, 그 많이들 보셨으니까 순발력 있게 한번 대응을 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공모주 장외에서 사신 분들이 문제가 되는 거죠. 이럴 때는 또. 이럴 때는 또 장외에서 사신 분들이 보통 만 원 이상 주고 사셨을 것으로 세상이 되는데, 예, 이러면은 이제 물량이 좀 걸쳐, 아, 가격이 좀 끌어올라가네요. 끌어올라갑니다. 지금 팔천구백십 원으로 올라왔어요. 확장가가 팔천구백 원만 돼도 어쨌든 회사 입장에서는, 어, 우리 회사의 가치의 최상 밴드에 잡는 거죠. 근데 투자자 입장에서 볼 때는 확장가를 받은, 공모를 받은 투자자 입장에서 볼 때는, 아, 안타까운 일이고요. 그냥 그렇게 되는 겁니다. 어쨌든 회사에서는 어, 막 그냥 올라가고 있네요.
정규장이 시작됐습니다.
구천오백 시작됐습니다. 자, 확장가, 아, 시가가 얼마에 나오는지, 시가 형성이, 자, 시가가, 시가 아직 안 나왔습니다. 시가가 구천오백구십오. 잠깐 올라가네요.
매수 체결됐습니다.
어, 시가가 나왔습니다. 어, 시가 나왔어요. 시가 나오고 시가가 구천오백 원이고요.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올라가고 있죠. 시가 나온 상태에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자, 차트가 요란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시가가 구천오백 원, 구천오백 원.
매수가 많이 달겨들면, 자, 여러, 여러분들 화면에 보시면, 아, 오른쪽 매수에 매수세가 많으면, 많으면, 어, 올라가는데 지금 매수가 매도보다 물량이 적지요. 그러면 이거는 더 떨어질 가능성도 있는 거지요. 그러니까 매수 매도가 그냥 막 그 이걸 갖다 저는 그 수급 밴드라고 그러는데, 수급이라고 그러는 건데 있잖아요. 지금 현재 매도가 아직도 많습니다. 매도가 확 공모가를 통해서 매수하신 분은, 그러니까 공모를 통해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내려올 수가 없죠. 지금 만 백오십 원이라고 하면은 몇 프로 정도 됩니까? 한 십 퍼센트 정도 이득이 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상태로. 자, 그래도 다행인 것은 이 회사가 상장을 해서 가격이 지금 첫날, 아, 시가가 구천오백 원이면 회사에서 생각하고 있는 최상 밴드보다 한 많이 이제 올라간 거 아니에요? 올라간 거고, 지금 장중에 지금 움직이는 거는 뭐 오늘 뭐 오늘부터 시작이니까 오늘 뭐 인사하는 것 치고는 그렇게 나쁜 거는 아닙니다. 어, 나쁜 건 아니고, 어, 장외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좀 잘 뭐 좀 손해를 지금 보고 있을 거예요. 아직까지도. 자, 이제 이 분 경과하고, 이 분 경과하고 지금 현재 그 구천구백 원. 자, 이건 오늘 좀 보시고요. 차트를 잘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그렇게 뭐, 어, 어려운 점은 없어요. 사실 이 차트가 그래서 중요한 거죠. 차트를 보시고 이 회사의 이 그 물량이 들어오고 나가고 이 사자 팔자 이 물량은 눈으로 보면 어려워 보여요. 근데 차트를 보면 그냥 그냥 한 번에 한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거기서 적정한 주가가 왔다 매수, 적정한 주가가 왔, 이득이 났다 매도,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뭐 어려울 건 없습니다. 아니, 언제는 그 오늘 그 신규 회원들이 없으시니까 어쨌든 지금 회원님들은 이거를 뭐 많이 보셔서 접근하고 있죠. 지금 쭉쭉쭉 밀려고 있네요. 어우, 자, 시가 밑으로 내려가려고 지금 폼 잡고 있어요. 어, 시가 밑으로. 어쨌든 사장님이 생각하는 이 회사의 기술력이 단단한 것은 인정을 하면 주가는 팔천구백 원이 적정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팔천구백 원을 정, 어, 두고 상이냐 하냐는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시고, 만약에 오늘 이 밑으로 떨어진다. 떨어지면 떨어진다. 그럼 지금 떨어지고 있네요. 이백 원 정도 떨어지고 있네요. 떨어진다. 이럴 때는 저는 스스로 판단을 하세요. 이 회사의 가치를. 근데 아, 지금 첫날이니까 우리도 잘 모르는 거잖아요. 사실은 사장님이 이제 말씀하신 것을 토대로 하는 거고, 그동안에 뭐, 어, 증권거래소에서 파견을 해서 점검을 뭐 저, 했겠죠. 그러니까 했으니까 기관들이나 애널들이 팔천구백 원으로 냈을 것이고, 그런 걸 생각을 하시면 팔천구백 원 선이 오시면 매수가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뭐 사라 그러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고, 주식은 이게 누구 말을 들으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단지 참고로 하는 거죠. 참고로. 참고로 해서 하시면 되는 거고, 지금 적정 주가가 이제는 어느 정도냐 하는 것은 좀 결과적으로 나와 있는 거고, 어, 그 많은 전문가들하고 이런 분들이 이제 적정 주가를 맡겨놓은 거잖아요. 회사에서 생각하고 있는 적정 주가는 어느 정도냐. 그렇지 않습니까? 회사에서 생각하고 있는 적정 주가는 그동안의 십 년간의 노력으로, 어, 청구 예정가를 얼마를 냈어요? 이 주식이? 어, 칠천팔백 원에서 팔천구백 원. 그러니까 뭐 그 정도 수준에서만 오면 매수를 해야 돼요. 최하 밴드인 칠천팔백 원. 여기 오면 무조건 뭐 매수하는 게 저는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현재 아, 시가에서 떨어지고 있으니까요. 시가에서 떨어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대응을 적절하게 대응을 하셔갖고 오늘도, 어, 즐거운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어, 앞으로 그 지금 그 공모 예정 물량은 많이 있는데 아직 그 상장이 잡혀 있는 게 이게 마지막이에요. 상장이 잡혀 있는 거는 완전 십, 시월 이십일 정도 넘어가야 될 것 같으니까 그좀 그때까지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환절기에 어, 몸 조심하시고 감기, 특별히 요즘에는 감기 걸리면 좀 힘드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상장하는 에치디프로 사장님이와 회사에도 축하를 드리고, 그 다음에 오늘, 어, 매수를 하셔서 투자들도 매수를 하신, 하신 분들이나, 어, 매도를 하신 분들이나 다 같이 다 수-, 적정한, 어, 수익을 올리길 바라면서 오늘, 어, 우리, 어, 상장 방송은, 생방송은 여기서 접을까 합니다. 감사합니다.